친구 이제 삭발시킬 수 있어요.
제 친구 삭발했어요.
진짜? 누구?
남자애.
밴들밴들.
이름이 뭔데?
자,
탐방 갔네요. 6, 6학년 때 했어요, 6학년 때.
나 알아, 알 것 같아.
2주.
이주경.
안 돼!
죽어갔다니까.
이주경 이거 보다가 갑자기 깜짝 놀랐다. 어? <laughs> 이러면서.
자, 그러면 세 줄을 어떻게 그릴 수도 있어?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둘, 셋.
세 줄을 또 어떻게 그릴 수도 있어? 찍, 찍, 찍. 이런 거 정도는 할 줄 알죠?
네.
네. 자, 탄소는 결합선 몇 줄?
당연히죠.
네 줄.
네 줄.
네 줄.
네 줄이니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한 줄, 세 줄도 가능하죠?
네. 한 줄, 세 줄. 두 줄, 두 줄.
두 줄, 두 줄 가능하죠?
세 줄, 한 줄. 아니. 네 줄, 네 줄.
예. 아, 사중결합이요? 여러분, 사중결합은 없어요.
아! 하나, 하나, 둘, 둘. 아니, 하나, 하나, 둘.
그,
<laughs> 중독성.
자, 이렇게 가능하겠죠?
넵.
오케이? 그런데 우리 모든 결합의 목적은 뭐라고요?
앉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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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
오,
오,
모든 아, 안 들은 안
역시 똑똑하다.
웬일이냐?
들은 사람만 대답하는 거야? 어?
아니, 순간 뭘 먹을지 생각 중이야.
어. 자, 모든 결합의 목적은 안정성이죠.
오.
그러면 우리 화학에서 안정하다는 건 전자를 몇 개 갖고 있는 게 안정한 거야?
여덟 개.
여덟 개. 그래서 무슨 규칙이라고 한다고요?
옥텟 규칙.
그럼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여덟 개를 뭐라 그래? 한 쌍, 두 쌍 이렇게 쌍으로 표현하죠.
네 쌍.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네 쌍이라고 하는 거는 공유와 비공유 전자쌍을 합쳐서 총 몇 쌍이어야 돼?
네 쌍.
네 쌍. 자, 그럼 봐봐. 이건 결합선 한 줄이 한 쌍. 그럼 두 줄이니까 몇 쌍이야?
두 쌍.
쌍.
그럼 얘네들은 비공유 전자쌍이 몇 쌍이 있다는 뜻이야? 두 쌍.
두 쌍. 음.
나.
기억나요?
네.
그럼 얘도 한 쌍, 두 쌍 있죠? 공유.
네.
네.
그러니까 안 보이는 비공유도 역시 몇 쌍 있어야 돼? 두 쌍.
두 쌍.
쌍.
쌍이니까 두 개씩 찍어야 돼?
쌍.
자, 얘는 한 쌍, 두 쌍, 세 쌍이 공유가 있죠.
예.
네.
그럼 비공유 몇 쌍?
한 쌍.
한 쌍.
한 쌍.
자, 한 쌍, 두 쌍, 세 쌍 있으니까 비공유 몇 쌍?
한 쌍.
셋.
한 쌍. 자, 한 쌍, 두 쌍, 세 쌍 있으니까 비공유 몇 쌍?
한 쌍.
한 쌍.
한 쌍. 한 쌍, 두 쌍, 세 쌍, 네 쌍이니까 그렇죠.
영쌍.
없죠. 탄소는 공유만 네 쌍이니까 비공유 전자쌍 없음.
아, 야, 아파.
오.
자, 그 다음에 H는 스페셜하니까 비공유 전자쌍 없음.
없어요.
그럼 여기는 F는 공유가 한 줄이니까 비공유 세 쌍.
세 개. 세 쌍.
진짜.
자, 이것도 몇 쌍?
세 쌍.
세 쌍. 너 집에 가면 쓰러져 자지.
아, 어떻게 알았어요?
힘들어가지고. 소리 질러가지고.
엄마가 학교에서 기운을 다 빼고 집에 가서 쳐 자면 어떡하냐고 신생하냐고 그래요.
엄마 너무 잘하시는구나.
말 진짜 잘하시네.
아, 학교에서도 해?
겁나 웃겨.
아, 학교에서 노는 거를 어떤 애가 찍어서 유튜브에 올렸는데 엄마가 그걸 봤어요.
어.
헐.
미치겠다.
학원도 노는 걸 찍어서 보내드려야 되겠다.
이거 있잖아요.
아.
제가 소리를 못 키워요. 제가 소리 키우다 갑자기 아! 하고 듣고 밖에서
와, 멋있구나.
아니 수업 중에도 그러는데 쉬는 시간에는 어떨까? 그걸 한번 찍어서 보내드려야겠어.
안 돼.
그럼 너네 봐봐.
비공유 전자쌍이 없는 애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말장난, 비전이 없는, 비전이 없는, 비전이 없는 원소는 자,
네.
BBQ, BC,
C는
병신.
BHC,
BHC 아니야?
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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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HC.
병신.
BBQ까지 기억한 거나 정말
자, C하고 H인데 B는
BHC 아니었어?
그러니까.
B는 왜 그랬을까요? B는 병신.
병신.
어, good job.
중소. 아우.
B는 병신이라 이 위에 것들하고 좀 다르죠.
네.
그럼 얘는 여기다 비공유전자쌍 찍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오케이, good job. 자, 비전 없는 원소 BHC 까먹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 비전은 기억 안 났지만 BHC는 기억났어요.
자, 그래서 그래서 NH3를 그리려면 우리는 N은 세 줄이고 H는 한 줄이니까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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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결합선만 그리는 식을 우리는 무슨 식이라고 그래?
구조식.
구조실.
구조식. 자, 일단 구조식만 그려보세요.
와.
어, 빨리 저걸 써야 돼.
그리는 사이, 그리는 사이 저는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NH3를 찾았다.
네.
네.
맛있는 거는요?
마.
네.
왜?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나오냐면 그 옆에 거 이제 쓰겠습니다. 루이스 구조, 루이스 전자점식은
이건 쓸 줄 알아요.
와.
전부 다 점으로 찍으면 되는 거죠?
네.
와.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이게 HCHO를 예를 든다면 이렇게 되어 있잖아. 니네들이 이렇게 찍었죠?
네.
네.
그럼 루이스 전자점식은 이 선도 점으로 찍으면 되죠. 그런데 선 하나당 점이 몇, 몇 개야?
점점점점점점점점.
두
두 개.
두 개.
개요.
네.
그러니까 이걸 루이스 전자점식은 여기를 점점.
오!
여기는 점이 몇 개 들어가야 돼?
오.
네 개요.
네 개. 여기 점점. 이렇게 찍는 거야?
네.
네.
오케이?
예.
네.
저거 보니까 마라탕 생각난다.
자, 이제 그렇다 치고요.
아 먹고 싶다.
닥치고. 그 다음에 이제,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들어볼까요? 왜요?
아니, 그건 좀 이따 시험 볼 때 쓰시고요.
에?
잠깐만.
야, 너 왜 그래?
중심 원자에 뭔가가 두 개가 붙어 있어.
와.
180도 직선형 CH2 아 CH2 CO2 반응
가장 멀리, 그렇지. 자, 180도. 180도.
네.
그래서 이거 뭐라 해서 귤에다가 포도 꽂기죠? 이쑤시개로.
아, 네, 맞, 맞다.
기억이 안 난다 그건
이쑤시개 하나 쓰나 두 개 쓰나 각도는 변해 안 변해?
똑같다.
아,
안 변하죠.
똑같아요.
똑같아요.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생긴 애가 바로 누가 있냐면 CO2.
와 맞췄다.
자, 180도면 원자의 중심을 연결한 걸 분자 구조라고 그래?
와.
네.
180도니까 이들은 무슨 모양이야?
직선형.
직선. 직선이면 입체야 평면이야?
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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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평면?
그럼 이렇게 생긴 게 이거 말고 또 뭐 있어?
아.
찍찍찍 N 이렇게 돼 있죠?
와.
이 제가 이름 알아요. 폼알데하이드.
지랄하네. 시안화수소.
아 이거 아 사이안화수소.
<laughs> 자. 야, 어, 그렇지. 포말데하이드는 이년아 이거잖아.
어쩐지 뭔가 이상하게
왜 이렇게
그지?
생겼더라.
포말다에도 집착을 해?
그니까.
그 1학년 과정에서 나왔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중심 원자에 뭔가가 세 개 붙어 있어.
우리 이번에 나왔잖아.
그럼 가장
와.
삼각형 트러스고요.
120도.
그렇지.
트리케라톱스?
120도. 얘네들은 뭐라고요?
삼각형.
삼각형. 삼각형. 이렇게 생긴 거 병신 이렇게 생겼죠?
예.
BH3, BF3.
네.
그 다음에 포말데하이드도 이렇게 생겼죠?
또!
이거 단일이냐 이중이냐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뭐야?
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게 포인트죠. 네 개가 붙어 있으면 가장 멀리 몇 도?
음. 사면체! 사각형!
120.9도.
109.5도! 109.5도!
귀 아파.
이거 터지겠어. 이거 터지겠어. 네, 맞습니다.
제가 역사 시간에 스피드 퀴즈를 잘 해서 그래요.
109.5도.
그냥 우기기 아니야?
목, 목소리는 좀 작게 하면 안 돼?
안 돼요. 그럼 아무도 저희 말에 집중을 안 해줘요.
너무 슬프다.
아니야, 나야.
너 그러다 따당해 나이야.
해줄
목소리 너무 크면. 자, 이 109.5도죠?
저보다 큰 애 있어요. 네.
109.5도가 4개니까 정사면체.
면.
이들은 사면체죠?
넵.
그러면 사면체는 입체와 평면이야?
입체.
이렇게.
입체. 자, 그런데 여기서 요거 하나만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야? 얘가 이렇게 찐따로 바뀌었어. 비공유전자쌍으로.
헉?
그래도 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거 알아 몰라?
알아요.
알죠?
알아요.
그러면 이 차지하고 있는데 얘가 아까는 여기 있었는데 갑자기 다가왔죠?
음.
네.
그러니까 싫어하는 애가 다가가면 어떻게 돼?
반발.
선생님,
이렇게.
때려요.
그래서
얘 제 손 가지고 놀아요.
그래서 얘네 각도가 109.5도였는데 갑자기 얘가 다가와서 몇 도가 몰려들었어?
오.
2.5도가 몰려들죠?
예.
음.
얘를 몇 도라고 한다고? 107도. 그럼 하나, 둘, 셋. 비공유.
에? 107도?
아이고 이건 또 생소하세요?
네.
이거 이거 말했어요, 쌤이?
그니까요. 그때 안 말했어요.
107도? 말 안 했지 않아요? 원래 이게 안 했을걸요?
에이 안 했을 거예요. 안 했다고 한다.
여기.
빰빰. 안 했.
몇 가지만 했어요?
네.
네, 제가 다 안 했다고 했잖아요.
아, 다행이네.
아!
깔깔깔깔깔깔깔깔깔.
왜 이래?
좋아요. 자, 한번 해볼까요?
네.
와.
자, 여러분. 여기 탄, 탄소. 하나, 둘,
오!
와.
셋, 넷.
와. 와.
이렇게 됐어.
니하고 닮았어.
그럼 너네 봐봐. 봐봐. 그러면 얘네 똑같은 수소가 붙어 있으면 다 밀어내는 힘이 다 똑같으니까 109, 109, 109, 109.5. 다 109.5죠.
네.
네.
그런데 얘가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짧아지는 거야.
안 돼!
그러면서 여기를 막 이렇게 막 애들이 막 싫어하는 애끼리 막 가까워진 거야.
화성 우주 탐사선 나사.
그럼 얘가 가까워지니까 얘네들이 뭐라 그래? 아! 자, 다시. 여러분, 지금 여기 여기 얘랑 얘랑 좋아해 싫어해?
싫어요.
싫어요.
싫어하는 애가 막 자꾸 다가와. 다가와. 그럼 얘네들이 뭐라 그래? 아, 쉣.
아.
봤어요? 뭐가 달라지나?
네.
자, 싫어하는 애가 멀어져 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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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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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는 똑같은데요?
아니야! 무슨 소리야. 다시 가까워질까? 어, 어, 어.
얘 왜 올라가요?
이거 손에 고난이도 컨트롤.
아이, 자, 자, 이제 정확하게 한번 해볼까?
아이샹?
이따 저, 아니? 내가 뭐라 했어?
아이샹.
자, 조금 아까 여기 있었죠? 자,
네.
네.
싫어하는 애가 가까, 멀어, 가까, 멀어.
오, 신기하다. 근데 얘 왜 안 움직여요?
야, 너 왜 그래? 손 괴롭혀.
내가 손가락에 한계가 있어가지고.
왜 이래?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중요한 거야. 이렇게 했을 땐 이게 몽땅 다 109.5도였죠. 근데 얘가 다가오니까
네.
107도.
어, 어떻게 됐어 얘네들이. 자, 싫어하는 애가 다가가면 어떻게 돼?
좁아져요.
그, 네.
이렇게 되는 거야. 얘네끼리 살짝 어떻게 모이죠?
네.
그런데 여기 있는 애가 이렇게 다가와서 찰싹 달라붙었죠.
네.
그랬더니 얘네들 어 이렇게 뭉, 뭉쳐가지고 아 좆됐다 이러고 가만히
저
아,
뭉쳐있죠.
아, 쭈글쭈글 no no.
자 좆됐어. 몇 도만큼 더 몰린 거야? 2.5도만큼.
아, 네.
오케이? 요거 하나가 이렇게 다가옴으로써 몇 도가 몰렸다고요?
2.5.
2.5도. 바로 이거예요.
아,
하나, 둘, 셋. 비공유 한 쌍.
네.
오.
결합선 세 줄, 비공유 한 쌍 NH3.
어, 예.
오케이?
네.
NH3. 그러면 이 각도가 몇 도라고요? 107도.
107도.
그러면 얘네들 모양은 삼각형에 쭉 올라갔죠?
네.
삼각뿔.
와,
에?
삼각형에 쭉 올라갔죠? 삼각뿔. 자, 잠깐!
각불.
이것도 삼각뿔의 일종이죠. 그런데 우리 조금 아까 그거랑 이거랑 구별해야 되잖아.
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중심에서 네 방향으로 원소가 뻗어나가면 사면체라고 하는 거야. 얘는 중심 원자에서 원자가 몇 방향으로 뻗어나갔어? 세 방향.
삼면체.
<laughs> 삼면체가 어디 있어 이년아? 세 방향으로 뻗어나갔으니까 삼각뿔이라고 하는 거야.
오, 삼면체.
아,
이거는 구별하기 위한 방법이에요.
삼면체가 없다니.
자, 사면체에서 삼각뿔.
어.
이름 됐죠?
네.
네.
자, 얘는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사면체라고 하는 거야.
네.
이건 하나, 둘, 세 개로 뻗어나갔으니까 삼각뿔이라고 하는 거야.
삼각,
그러면 NH3는 이름이 뭐니? 분자구조가 삼각뿔.
암모니아. 어?
분자구조가 뭐니? 삼각뿔. 당연히 암모니아지. 그럼 얘네들은 몇 도야?
107도.
HNH가 107도 이렇게 되죠.
네.
그럼 똑같은 원리 또 해볼까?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갈 거야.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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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럼 또 가까워지지. 그럼 얘네 어떻게 돼? 아우 이렇게 되겠죠.
네.
네.
봤어요?
네.
예.
이거 봐야 돼, 봐야 돼. 자, 또 한번 해볼까요? 여기 있는 애가 이렇게 다가가지고 아, 봤도해?
네.
네.
아니요.
야!
손가락 쥐난다고 이년아! 너 해볼죠? 얼마나 힘든가?
제 한번 해보라요.
이거 진짜 힘들어. 자, 이, 이, 이.
미세한 조절.
<laughs> 이제 봤어? 그럼 찰싹 앉으니까 얘네들 또 뭐라 어우 좆됐네. 자 중요한 거야. 이 모양 봐. 어떻게 생겼어?
시읒.
이각골!
시옷.
이등변 삼각형!
자 시옷도 아니고 갸도 아니에요.
삼각형?
서울대 입구.
아 샤요 샤. 자 이거를 구분형.
아 이게 뭐예요?
아, 아,
아.
그건 내가 한 거 아니야. 자 이거 구부러져 있죠? 그러니까 뭐라고 한다고?
네.
구분형.
구분형.
구분형!
그럼 봐봐 아까 2.5도씩 줄어드는데 얘 이끼리 갔으니까 또 2.5도 줄어들죠.
네.
2.5도씩 줄어들어요?
자, 어, 109.5죠?
아.
109.5, 107, 104.5.
104.5 아니나? 오케이.
오!
그럼 이렇게 생긴 애가 누구야? 결합선 두 줄에 비공유전자쌍 두 쌍인 거는 산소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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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렇게 생겨가지고 비공유전자쌍 두 쌍 있는 거 H2O. 얘는 무슨 형이라고 한다고요?
오! 구분형.
구분형.
구분형. 각도는 몇 도라고요?
104.5도.
Good job! 겁나 중요.
배고파.
104.5도 겁나 중요. 엄청나게 중요. 자, 그럼 너네 봐봐.
음.
각도 딱 다섯 개밖에 안 나옵니다.
와우.
일단 기본각. 두 개의 공간으로 나누면 180, 120, 109.5. 이렇게 외워야 되겠죠? 그 다음
네.
오!
2.5도씩 빠지는 거야. 이것도 봐. 두 개의 공간, 세 개의 공간, 네 개의 공간이죠. 이것도 공간은 네 개가 맞아.
오.
대신 이거 비공유 전자쌍과 공유 전자쌍의 차이일 뿐이죠. 오케이?
선생님.
네.
이거 전자가 이렇게 눈 부릅뜨고 있는 거야? 오지 말라고?
네, 네.
음.
싫어하는 애가 이렇게 눈 부릅뜨고 있는 거야? 오지
음.
선생님.
말라고?
음.
선생님.
그런데 중요한 거 여러분 이 전자쌍 반발의 원리를 VSEPR이라고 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럼
네.
아유, 지- 아니, 얘가 그랬어요.
뭐야 안 써놨지? 자, 아, 안 알려줬나 봐요.
여기 써있는데. 촉촉촉.
여러분, 아유, 야, 한 달도 더 돼가지고 지금 막 뭘 가르쳤는지 기억도 안 나. 원자가 전자쌍 반발 원리잖아요.
예.
그럼 원자가 전자쌍 반발 원리 쉽게 얘기하면 전자쌍끼리 좋아한다는 거야, 싫어한다는 거야?
싫어요.
싫어요.
싫어하니까 가장 멀리 존재한다는 거죠.
네.
그거를 영어로 이게 말이 졸라기니까 원자가 전자가 valence shell electron.
뭐 또 해보세요.
Real zero eleven.
Valence shell electron.
오, 멋있다.
여기 여기 핏줄이 힘줄이 뾰로롱 뾰로롱.
이거는 쉘 껍질이죠.
오!
Electron 알죠? 전자.
오!
페어 쌍.
오!
이건 좀 어려운 단어야. Valence 가장 바깥쪽 껍질.
Balance.
오케이?
아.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쌍. 그러니까 원자가 전자쌍.
아 이걸 왜 이렇게 어렵게 말해?
그대로 번역한 거야, 직역. 그럼 이건 반발. Repulsion.
리펄.
아, 좀 어려운 단어죠. 그러니까 이게 화학 용어들은 영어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좀 어렵죠.
음.
용어야, 단어가 아니라. 그럼 뭐 여하튼 단일이나 이중이나 삼중이나 밀어내는 힘의 크기가 다 어떻다고 그랬어요?
다 다요.
음, 네. 완전 같지는 않지만 다 비슷비슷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구별하지 않아.
음.
그런데 비공유전자쌍 이렇게 오면서 애들 으, 몰렸죠? 그러니까 비공유전자쌍이 중심에 가깝잖아요. 싫어하는 애가 가까이 다가간 거야. 그러니까 공유전자쌍보다 오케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공유전자쌍보다 크다!
됐나요 여러분?
네.
자 그러면 여기를 이제 배운 대로 채워가 볼까요?
질문 있어요? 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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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104.5도 그거 102.5도로 이거 하나 더 빼면 안 돼요?
네. 뭘 더 빼?
못 빼요?
안 돼요?
얘 빼면 이년아 그 원소가 이것만 남으면 직선이지.
그러니까 직선형으로 될 수도 있잖아요.
어. 안 되나요?
아니 될 수도 있지. 그럼 HF 나오겠지 이렇게.
네 그러면은 102.5도예요?
아니라니까. 자 여러분 분자의 구조는 아까 내가 뭐라 했어?
야, 100, 102도겠지.
원자의 중심을 연결한다 그랬죠?
예.
네.
그럼 이거는 원자의 중심을 연결할 게 점이 두 개밖에 없으면 이거 무조건 180 아니야?
선생님 그러면요. 아 삼각형에서 떼도 180도구나?
얘는 당연하죠.
조금 제가 머리가 안 좋아요.
저 궁금한 거 있는데요.
네. 네.
그, 선생님, 저 선생님께서 저 네 공, 그 공간이 네 개고
어?
어.
옆에 있는 그것도 네 개고 그럼 옆에 있는 구분형도
공간이 네 개지. 하나, 둘, 셋, 넷. 이것도 네 개죠, 당연히. 그러니까 여기다 다 쓴 거 아니야, 이렇게.
선생님!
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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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네. 자, 그래서 잠깐만. 자, 그래서 얘는 공유만 몇 쌍이야?
이주일 뒤로 해야 한다.
네 쌍이죠.
네.
네.
비공유는 없죠.
네.
네.
4 더하기 0도 4죠.
와.
얘는 공유가 세 쌍이니까 3 더하기 비공유는 한 쌍이니까 3 더하기 1도 4죠.
3 더하기
와,
2 더하기 2.
2 더하기 2 이것도 네 쌍이죠. 그러니까 네 쌍이 밀어내는 거는 기본 각이 몇 도라는 거야? 109.5.
그죠.
거기서 2.5도씩 빠지는 거야.
아,
와.
오케이?
네.
그럼 얘는 두 쌍이 밀어내니까 180, 세 쌍이 밀어내니까 120.
얘기.
이런 걸 조금 유식한 척하는 말로 뭐라고 하는 거냐면 넘버야 number, number 2. 두 개의 공간이란 뜻이죠. 그럼 공간이 영어로 뭐냐면
네. 스페이스.
아 이거 배웠다.
와.
사실은 스페이스 아니고 static이에요. 근데 스페이스랑 EA도 상관없어요. 공간 두 개.
아,
공간 넘버 두 개 180. 그럼 얘네들은 뭐라고 하는 거야? 공간 넘
SN3
SN3.
그렇지. 얘네들은 SN4.
SN4
근데 4에는 4 더하기 0, 3 더하기 1, 2 더하기 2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각은 너네들 통틀어서 화학을 배우는 내내 다섯 개밖에 안 나와요.
와.
음.
180, 120, 109.5, 107, 104.5.
아,
설마 다섯 개도 모르진 않겠죠.
선생님 아 진짜요? 선생님 그러면요 저거 삼각형에서 하나 빼서 구분형 되면은 100 118 그래요?
아 그건 안 묻는다는 거죠. 당연히 그럼요. 당연히 있죠. 지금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바로 이겁니다.
오!
자, 얘는 하나, 요건 어차피
오.
네.
상관없는 거잖아.
네.
네.
띵띵. 그럼 공간이 몇 개야? 하나,
두 개.
두 개.
아니야, 뭐 세
둘, 셋.
세 개.
개가 세 개네.
와.
네.
세 개잖아.
그럼 이거는 120인데 얘가 좀 더 세게 밀죠. 120 빼기 알파. 이렇게만 나와요.
진짜요?
네.
아.
각도를 묻지 않아요. 120 빼기 알파.
와. 좋다.
오케이?
아, 네.
까르까르까르.
저, 선생님.
외울 거 없다.
이거는 이제 많이 공부하고 좀 응용할 때 나오는 거야.
아.
수능이 없어요?
아.
수능이요? 나올 수는 있지만 아직은 안 나왔어요.
이맛.